자, 이번에는 또 요거가 x, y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진다. X에 대해서도 항등식, y에 대해서도 항등식이네. 그죠? X에 대해서 정리할까? Y에 대해서 정리할까? 근데 이게 분수네? 그게 무슨 방정식이 없네? 그죠? 근데 어, 어떤 수를 x, y에 주더라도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진대잖아요. 여기 일정한 값을 가진다. 그러면 우리는 이 값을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분의 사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b인데 일정한 값을 가진다니까 이걸 k라고 두는 거예요. 응? 뭐 어떤 값이 있겠지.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정리를 하자. 분수가 나오면 당연히 분모를 없애는 게 좋죠. 그렇게 해서 b는 곱해 케이엑스 이와이케이 플러스 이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이 둘이 같은 거야. 그러니까 x는 x끼리, 그죠? 그러니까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은 얘네 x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하든 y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하든 x에 이를 대입했으면 똑같이 이 대입하면 되고요. y에 뭐 오를 대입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똑같이 이쪽에도 오를 대입해주면 항상 좌변 우변은 똑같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k가 얼마라 해야 돼 그러면 사지 뭐야 k가 사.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와이는 이케이야. 그죠? 그러니까 a는 이케이, 여기 있는 b는 이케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k가 사라며 그러면 <clears throat> 팔이 될 수밖에 없지. 여기 b도 팔이네 뭐. 그죠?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A랑 B랑 빼세요. <clears throat> A랑 B랑 빼라. 그럼 영인데요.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